위계관계가 없어 보이는데 가스라이팅 일어난 사건도 많더라고요. 그걸 미리 좀 알아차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가스라이터들이 아무나 표적으로 삼지 않아요. 피디님 같은 사람은 아마 안 할 거예요. 제가 가스라이터라면.
네. 게스트 맛집 그알저알, 오늘도 특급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현재 우석대 상담심리학과 교수로 계신 임상수사심리학자 김태경 교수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야. 교수님, 제가 그알 본방에서는 이제 TV로 많이 뵀는데 그알 유튜브는 처음이시잖아요.
네.
제가 처음에 이제 섭외 전화 드렸을 때 그알 유튜브라는 게 있어요 라는 반응에 제가 상당히 좀 서운하기도 하고, 예, 놀랐었는데 <laughs> 그 이후에 좀 보신 적이 있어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있죠.
아, 그래요?
네.
어떤 거?
죄송해서 열심히 찾아봤죠.
아, 그래요?
<laughs> 네.
어떤 편 보셨는지?
기억은 안 나지만 여러 편을 봤습니다.
네.
<laughs> 네네네.
그알 저알을 좀 보셨나요? 아, 처음에 제가 이제 교수님을 임상수사심리학자라고 소개를 했잖아요. 조금 생소하게 느끼는 분도 많을 것 같아요. 소개 좀 해주시죠.
그러실 것 같아요.
예.
상담심리학은 아시죠?
네, 상담심리.
상담심리학은 정신질환이라고 얘기하지 않을 정도의 부적응을 가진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상담심리 서비스라고 본다면, 임상심리학은 정신질환 수준에 이른 분들을 대상으로 심리평가하고 치료하고 연구하는 그런 영역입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심리학자 중에 임상심리학을 전공한 임상심리학자가 맞고요.
네.
활동하는 분야 중에 많은 부분이 이제 형사사법 절차에서 자문을 제공하는 사람인지라 이 임상심리학자 중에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을 임상수사심리학자라고 부릅니다.
네. 그러면 기본적으로 심리학을 전공을 하셨을 텐데 범죄 분석에도 관심을 좀 갖고 있었던 거예요? 한 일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제가 원래는 이제 임상심리 전문가 자격증을 따고 보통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가 주로 일을 하는 곳이 이제 정신과 병원에서 임상심리실이 있거든요.
네.
거기서 일을 하다가 해바라기 센터가 2004년에 처음 개소를 했고, 그때 제가 워낙 아동 트라우마에 관심이 많은 상태였기 때문에 이걸 아는 분이 같이 일을 하지 않겠냐라고 제안을 해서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아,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런 사건들에 관심을 갖게 되신.
그렇죠. 하다 보니 해야 할 일이 점점 많이 생기더라고요. 왜냐하면 아동 성폭력에 대한 관심이 그때는 거의 사실상은 거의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 이렇게 됐어요. <laughs>
근데 주로 이제 그 아래서도 교수님 나오는 편을 보면은 아동학대, 성범죄 이런 데에서 자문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저도 이제 기억을 해보니까 그알 본방 제작할 때 교수님 인터뷰했던 경험이 그 한샘 성폭행 사건, 그때 제가 인터뷰를 갔었더라고요.
네.
이런 범죄 수사에 어떤 식으로 도움을 주고 계신지.
제가 사실은 주로 하는 일은 이제 임상심리학자이기 때문에 범죄자나 피해자가 정신적으로 어려움이 있다고 판단되거나 아니면 나이가 어리거나 이런 분들의 심리 자문을 주로 맡고 있습니다.
네. 제가 듣기로는 진술 분석관도 하신다고 들었는데.
그러니까 자문하는 것 중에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면 인천 초등학생 살인 사건에서 이제 피의자 심리 분석을 했잖아요.
네. 네.
그런 것처럼 정말 이 사람이 조현병인지 아니면 또 다른 스펙트럼의 문제가 있는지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피해자 쪽에서는 주로 많이 하는 게 장애가 피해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 그 다음에 또 많이 이제 쟁점이 되는 게 진술 신빙성이잖아요.
네.
객관적인 증거가 없는 사건에서 진술 신빙성 분석을 하기도 합니다.
그 진술 분석하신다 그러니까 이렇게 주변 사람들이 교수님과 대화할 때 이렇게 말조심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도 말 조심 못하는데.
<laughs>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이게 진술을 분석한다는 게 단지 그 사람의 몇 토막의 말만 분석하는 게 아니에요.
네.
네, 굉장히 많은 자료를 봐야 하고 진술의 역사도 봐야 하고 진술할 때 심리 상태나 뭐 환경적인 조건까지 다 검토를 해야 되는 작업이기 때문에 몇 토막의 진술만 가지고 분석을 하는 건 굉장히 위험할 수 있고, 그렇게 하시는 분은 굉장히 탁월한 영적인 능력이 있거나 사기꾼이거나.
아, 영적인 능력이 있거나. <laughs> 알겠습니다. 많이 편하네요, 이제.
사기도 잘 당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사기당하신 경험 있어요?
그리고 그냥 나는 별로 사고 싶지 않았는데 먹어보라는 권유를 거절하면 내가 나쁜 사람이 될 것 같아서 하나 먹고 사고. <laughs>
<laughs> 아, 인간적이네요, 교수님.
좀 허술하죠.
<laughs> 근데 이거는 좀 주로 말버릇 좀 하시는.
그러니까요. 이게 제가 <laughs>
어떤 상황에서 나오는 건가요? 엄은 어떤 상황에서 주로 이렇게.
제가 엄마, 엄마 이게 두 가지 원인 때문에 그런데 그 영어를 잘 못하는 사람이어서 <laughs> 원어민하고 영어로 뭔가 이렇게 좀 소통을 해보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할 때가 있었어요.
네, 네. 아, 네, 네.
근데 안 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자꾸 엄, 엄 하다가 보니까 버릇이 된 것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진술 분석을 하다 보면 저는 웬만하면 피해자를 면담을 직접 다시 하거든요.
아, 아, 네.
근데 그러다 보니 되게 조심스럽게 말하는 게 습관이 돼서 자꾸 이제 생각을 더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알이나 이런 거 보면 제가 자꾸 바닥을 아마 쳐다보는 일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제가 이렇게 스크립트를 놓고 보나 이렇게 하시는데 그거 전혀 없고요.
아, 네.
그러니까 자꾸 생각을 하면서 말하는 버릇이 좀 들어서.
아, 아니 저희 그 담당 PD도 캐나다 1년 뭐 이렇게 갔다고 하는데 항상 말할 때 엄, 엄 이렇게 하더라고요. <laughs>
영어 잘하시는 분들이 하는 거고요. 저는 삑사리가 난 거고.
아니, 잘 못해요, 우리 PD도. 근데 지금 현재 이제 우석대 상담심리학과 교수로도 계시지만 서울 동부 스마일센터에서 또 센터장으로 계시다고 들었어요. 이 스마일센터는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 간략하게 소개 좀 해주시죠.
스마일 센터는 살인, 강도, 강간, 폭행, 치상, 방화 이런 강력범죄 피해자들을 심리 지원하는 기관이고요. 법무부가 민간에 위탁해서 운영되고 있고 모든 서비스는 무료이고 그래서 심리치료, 법률 상담, 사례 지원, 재판 모니터링까지 모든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이 스마일 센터 장으로 계시면서 피해자분들 상담이나 분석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하시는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제일 먼저 고려해야 하는 건 내가 지금 이 시점에서 저분에게 얼마만큼 다가가야 안전하게 느끼실까? 예. 왜냐하면 트라우마 직후에 오시는 분들이 워낙 많거든요. 그러니까 트라우마를 입으면 뇌가 일시적으로 굉장히 교란된 상태에 놓여요. 그러니까 이분의 뇌가 지금 나라고 하는 외부 자극을 받아들일 수 있는 상태인지에 대한 판단을 되게 빨리 해야 돼요. 한 번은 가족을 살인으로 잃으신 분이었어요. 입소를 하고 계시는 분이었거든요. 근데 그 입소하는 과정에서 사모제가 있었어요. 아무래도 마음이 쓰이잖아요.
네.
국화를 좀 사드렸다가 홍군형이 난 적이 있어요.
누구한테 혼이 나요?
유가족분들께서 너무 불쾌해하시더라고요.
왜요?
근데 이게 일반 사람들은 잘 이해가 안 가는 건데 이분들은 그런 자극조차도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아슬아슬한 벼랑 끝에 선 느낌을 느끼시거든요. 여기서 누가 애도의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 입장에서는 배려고 공감의 표현이지만 이분들은 이 고요한 거에 돌을 던지는 걸로 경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불쾌해하셔서 제가 굉장히 죄송했거든요. 근데 이걸 저희는 아니까 아, 내가 선을 넘었구나, 정말 미안하다라고 생각하지만 다른 분들은 이런 걸 모르니까 이분들의 이런 예민한 반응들에 대해서 좀 오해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야, 그건 정말 그 일을 겪어보지 않고서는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트라우마 직후에 있는 분들에게는 가급적이면 많은 자극을 제공하지 않는 게 좋아요.
혹시 나오신 김에 스마일 센터에 대해 잘 모르시고 필요한 사항인데 연락을 못하는 분도 계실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런 분들 위해서 혹시 뭐 이렇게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저희 센터가 생긴 지가 지금 12년 됐어요. 전국에 지금 제주도를 포함해서 되게 여러 곳에서 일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밀착 케어, 지속 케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괴로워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도움을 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이제 그것이 알고싶다 이제 방송 제작하는 PD들한테 물어보니까 교수님은 PD들이 취재를 올 때마다 그렇게 환대를 해주신다고 뭐 그러더라고요. 실제 좀 그렇게 해주시나요?
아니요. 그렇게 느끼셨다니 다행이네요.
그래, 어떻게 하시길래 PD들이 그렇게 느낀 거예요?
정말 송구하게도 습관처럼 하지 않아요. <laughs>
<laughs> 그럼 교수님은 그 알과의 인연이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기억하시나요?
솔직히 말하면 기억은 안 나고요.
네.
근데 아마 이제 피디님이 얘기하신 2015년 얘기를 하시는 것 같아요.
혹시 그럼 그때부터 한 이제 한 7년? 이제 8년 차 하고 계신 거잖아요. 가장 좀 기억나는 사건이 있다면요.
어쨌든 가장 기억나는 건 세모자 사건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어머니가 두 아이를 데리고 여러 번에 걸쳐 기자회견을 하는 과정에서 전 국민이 그들을 피해자라고 단정짓고 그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모금도 하고 이러는 상황이었거든요.
워낙 문제가 많은 사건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아이들도 제가 마지막에 마무리하면서 만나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기억에 가장 남는 사건은 그 사건인 것 같아요.
그때 교수님이 이건 명백한 아동학대다 라고 말씀하셨던.
이거는 사실이 아닐 가능성이 훨씬 높은 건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이건 명백한 학대고요. 근데 이게 서로 사실이더라도 이건 학대예요. 엄마가 피해를 주장하면서 본인만 주장하는 게 아니라 두 아이를 이용했잖아요.
그쵸. 예.
근데 사실은 명백한 허구라고밖에 볼 수 없는 지점들이 많았거든요. 실제로 발생하지 않은 정말 끔찍한 사건을 아이들 머릿속에 주입하는 거잖아요. 그건 명백한 아동학대라고 볼 수 있죠.
왜냐면 교수님이 이제 인터뷰할 때 이게 명백하게 뭐 A다 B다를 잘 좀 말씀 안 하시잖아요. 교수님도 그렇고.
두루뭉술하게 얘기를 해보죠.
<laughs> 그때는 이제 그렇게 딱 단호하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땐 단호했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여지를 남기면 계속 뭔가 세상이 혹은 수사기관이 피해자를 거짓말장이로 몰아간다 뭐 이런 여론이 막 일어나고 있는 상태였는데, 근데 그들은 사실은 분절적으로만 정보를 보는 상황이었잖아요. 이 정보를 다 본 사람으로서 명확하게 해줘야 될 것들이라고 생각을 했고, 사실은 의심의 여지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워낙 취재를 잘 하셔가지고 의심의 여지가 없는 자료를 주셨죠.
그렇죠. 세 차례에 걸쳐 방송을 했었고 그게 세상에 알려진 사실을 완전 뒤집는 방송이었잖아요.
맞아요.
부담도 좀 컸을 것 같아요. 분석하신 입장에서.
아니요, 별로 그런 거는 부담 안 느껴요.
전혀? 아, 그래요.
그냥 네, 분석하는 결과대로 나오는 거니.
있는 그대로 나오는 거니까. 멋있습니다.
네. <laughs> 아, 이거 엄마 그만해야 되는데.
멋있습니다. <laughs> 별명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영상 올라가면 엄태경 교수님 이렇게 앞으로. <laughs>
<laughs> 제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엄이 버릇처럼 나와서 이제 지금은 자꾸 하셨지만 시어머님이랑 얘기할 때도
<laughs> 시어머니께도.
법원에 가서 증언할 때도 자꾸 엄하고 뭐 이게 있어서 한동안 안 썼는데 오늘 왜 자꾸 나오지?
아, 그래요? 아, 엄태경 교수님 이렇게 앞으로. <laughs> 근데 요즘 본방송 보다 보면 그 가스라이팅을 다루는 방송이 많아졌잖아요. 그게 방송이 많아졌다고 볼 수도 있고 그런 사건이 많아졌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항상 또 그런 방송편에는 교수님 나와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제주 뭐 초등교사 사망 사건도 그렇고 이런 사건들 보면 피해자 가해자 사이 어떤 위기관계가 없어 보이는데 가스라이팅 일어난 사건도 많더라고요. 그렇게 뭐 누구나 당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보통 사람들이 친분을 맺기 위해서 하는 모든 행위들이 가스라이팅에서도 적용이 돼요.
아, 친분을 맺기 위해서.
제가 <laughs> 피디님들을 친분을 맺기 위해서 가스라이팅은 아니고 길들이기를 한 거죠. 친절하게 맞아주면서.
그것도 가스라이팅인가요, 일종의?
근데 가스라이팅이 아닌 거죠. 가스라이팅은 내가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 이 전략을 쓰는 거예요.
아.
저는 가스라이터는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그래서 경계가 모호해요.
네.
상대방이 의도를 가지고 하고 있는지는 보통 나중에 드러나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단계가 깊어진 뒤에 드러나니까 피해자들이 이걸 감지하고 자기 보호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네. 이미 거기에 좀 이렇게 익숙해진 다음이라서.
익숙해져 있어요. 네. 근데 사람들은 이것만 보는 거예요. 더군다나 가스라이터들이 아무나 표적으로 삼지 않아요. 피디님 같은 사람은 아마 안 할 거예요.
아, 저한테?
의심이 많으니까.
<laughs> 그래요?
내가 가스라이터라면 다른 사람을 고를 거예요.
네.
조금 더 어떤 면에서는 위축되고 고립되어 있거나 아니면 당장 뭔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거나 이런 사람들은 가스라이팅 하기 훨씬 수월하거든요.
아.
도움을 주겠다라는 빌미로 점점 뭔가 부채감을 느끼게 만들면서 시작이 돼요, 보통은.
네.
우리는 지금 운이 좋아서 이렇게 그래도 아주 심각한 어려움은 없지만 우리도 어느 순간 운이 나빠지면 어려움에 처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 상태가 되면 우리도 취약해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이 원인을 가스라이팅을 당한 피해자한테서 찾고 싶어 하는 거예요.
왜 그랬어? 그걸 왜 당해?
그렇죠.
이런 식으로인가요?
네. 왜냐하면 나는 이 빌미를 제공하지 않으면 가스라이팅을 안 당할 거니까.
아, 나는 이 사람과 달라, 뭐 이런 거죠.
그렇죠. 맞아요.
아.
대부분의 2차 가해나 소문도 여기에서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그가 얼마나 악의적으로 의도를 가지고 접근하는 사람인지를 조명하는 게 훨씬 의미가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는 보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러면 또 누구나 피해자 될 수도 있는 건데 그걸 미리 좀 알아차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알아차리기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 사람이 내가 의사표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반복적으로 요구를 하고 부채감을 유발시켜요, 대부분.
네.
그러면 이 관계가 이제 평등한 관계가 안 되는 거죠. 모든 인간은 평등하다 해서 시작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사람의 의사 표현이나 이런 거를 충분하게 존중해야 되는데 이게 깨지기 시작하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럼 실제로 그런 가스라이팅 사건이 예전보다 지금 많이 늘어난 거예요?
모르겠어요. 그거는 제가 뭐 분명하게 늘었다 안 늘었다라고 말하긴 어렵고, 왜냐하면 옛날에는 묻혀졌을 사건들이 요즘은 조명이 되니까요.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는 개념이 생기고 그걸 가지고 이제 이해하려고 하다 보니 가스라이팅이라고 명명되는 사건이 많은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런 걸 설명할 단어가 생긴 거네요.
그렇죠.
원래 있던 건데.
근데 이제 여기서 또 좀 위험한 건 뭐냐면 단어가 생기니까 모든 걸 또 이 단어로 설명하려고 하는 경향이 좀 있는 거예요.
아, 좀 일상적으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 단어를.
그렇죠.
그냥 유행어처럼 쓰는 것 같아요.
마치 유행어처럼.
저도 어떤 경우가 있냐면 저희 차가 좀 오래돼가지고 그 에어컨을 틀면 조금 그 방귀 냄새 가까운 냄새가 나요.
필터를 안 가셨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그러면 이제 옆에서 방구 꼈지 이러는 거야, 저한테. 나 안 꼈다. 난 안 꼈고 에어컨 냄새다 이러면은 가스라이팅하는 거예요, 그거를. 너 껴놓고 왜 나 왜 그 속이냐. 나 진짜 안 꼈다. 이런 상황을 때도 가스라이팅을 말 쓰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그런 경우에 제가 방구를 껴놓고 에어컨 탓이라 그러면은 가스라이팅인가요?
거짓말이죠.
아, 그냥 거짓말인 거죠? 가스라이팅은 아닌 거죠? 그렇다 해도.
근데 상대방의 거짓말을 눈치챘으니까 거짓말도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 거짓말 안 했어요, 저? 아, 거짓말 안 했어요, 저?
거짓말에 실패한 거죠.
거짓말 안 했어요. <laughs> 예.
아니, 만약에 거짓말이라면.
아, 했다면. 예, 하지 않았어요. 예, 에어컨 문제인데.
아내분이 가스라이팅이라고 주장하려면 피디님이 말을 믿으셨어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서 이제 우리 남편은 절대 방귀 따위 꾸지 않는 대단한 사람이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그래서 이제 복종하기 시작하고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해도 내 남편이 너무 훌륭하니까 따라, 이런 식이 이제 가스라이팅인 거예요.
이런 남편이 어딨냐고요.
그렇죠.
방귀 안 낀 남편이 어딨냐면서. 거짓말 안 했어요, 저?
거짓말에 실패한 거죠.
거짓말 안 했어요. <laughs> 뭔가 교수님이랑 이렇게 그알저알 하다 보니까 무슨 범죄 심리학 강의를 듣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그알저알의 핵심 코너, 그알이 Q&A 코너가 있습니다. 그알이가 저희 구독자분들 애칭이거든요.
네.
예, 하나하나 가보겠습니다. 자, 별이네님 질문입니다. 개인적 생각인데 교수님 너무 동안이시고 귀염상이세요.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지요?
네.
<laughs> 쿨하게. <laughs> 아, 너무 어리게 봐서?
그래서 염색을 하지 않습니다. 좀 재수없나요?
<gasps>
<laughs> 제가 좀 키도 좀 작은 편이어서 훨씬 어리게 보는데, 문제는 뭐냐면 상담을 하거나 이럴 때는 어떤 연륜이나 뭐 경험이 많다라는 어떤 느낌을 주는 것도 필요는 하거든요.
예. 아, 예. 아.
그래서 민증 까서 보여드릴 순 없잖아요.
<laughs> 아니, 얼마나 어리게 보길래 이게.
염색을 하면 네, 10년은 넘게 어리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진짜요? 아, 부럽습니다.
재수없나요? <laughs>
리리님, 교수님은 직업병이 있으신지, 또 직업적 스트레스는 어떻게 해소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직업병은 거절 못하는 거, 사회적, 네, 일을 거절을 잘 못하는.
거절 못하는 게 직업병이라고요? 네. 그게 어떻게 직업병이 되죠?
저는 좀 취약한 사람들을 지원하는 일을 많이 했잖아요.
아, 네네.
뭔가 저한테 분명히 그런 부탁을 하는 건 취약한 누군가가 있다는 뜻이잖아요. 착하고 싶어요. <laughs> 그러다 보면 이제 이번 주엔 아무 일도 없어? 하고 수첩 열어보면 뭐가 많이 있고 뭐, 네, 그런 게 되는 거죠.
많은데, 아, 오늘 촬영도 뭐 마음속으로는 굳이 안 하고 싶은데 이렇게 거절 못 하셔가지고 오신 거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요.
<laughs>
<laughs> 그 달력 이런 거, 예, 다른 분들 얼굴만 잔뜩 있는 달력을 자꾸 보내주시더라고요.
아, 매년 달력 제가 보내드렸죠. 아,
<laughs>
올해 달력에 꼭 제가. <laughs>
아니에요. <laughs> 농담으로 해서.
네네.
그래서 두 번 연속 보내주셔서 되게 사실은 그게 되게 고마웠거든요. 그래서 요청이 오셨을 때도 그래 한번 배워야지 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흔쾌히 나오게 됐어요.
아,
두 번째 질문은 뭐였죠?
직업적 스트레스는 어떻게 해소하시는지.
아, 지금 <laughs> 직업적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저만의 노하우는 시체놀이?
아, 내 집에서 이렇게 누워서.
저 굉장히 전형적인 내향형이에요.
네.
그래서 바깥에서 뭔가 많은 것들을 하고 난 뒤에 집에 가서 시체놀이를 좀 적당히 <laughs> 해줘야 에너지가 충전이 돼요.
아, 그래요?
교수님 성격이 내향적이다라고 하셨잖아요. 요즘 이제 MBTI를 많이들 하잖아요. 사실 교수님들 이렇게 모시면은 특히 이제 MBTI 물어보는 질문이 많아요. 또 이 MBTI를 전문가 분들께서 어떻게 보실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어떠세요?
기본적으로 저 같은 임상심리학자는 MBTI를 별로 사용을 거의 안 해요. 그러니까 MBTI는 성격을 분류하는 검사잖아요.
그쵸. 예.
근데 저희 같은 임상심리학자는 성격의 병리를 알아내는 거예요. 관심이 있는 사람이에요.
병리, 예.
성격 문제가 있는지.
문제가 뭔지. 네.
그러니까 그 상담을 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되게 쓸모가 있는 유용한 검사가 되는 거예요. 그분들은 병리를 나누는 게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해서 이해하게 하고 뭐 궁합도 보고 막 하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도구 자체를 폄하하는 게 아니고요.
네.
영역에 따라 좀 달라요. 그리고 이제 성격이라는 게 굳어지는 게 보통 18세가 넘어가야 굳어진다고 하는데 요즘 막 어린애들도 MBTI를 하더라고요.
네. 다 하잖아요. 전 국민이 다.
근데 이게 저 이렇게 남용되어도 되나 싶었는데 별로 위험한 게 없는 검사여가지고 거기 보면 다 좋은 얘기만 나오잖아요. 저 빼고. <laughs> 제가 들어있는 성격 유형은 단점만 많더라고요.
뭐예요, 교수님?
비밀입니다. <laughs>
아하이! 그게 중요한데, 이게 중요한데. <laughs> 맞춰볼까? <laughs> 뭘 것 같아요?
맞춰보세요.
제가 MBTI 잘 몰라서 MBTI 교수님 뭘 것 같아요? 맞추면 공개하는 걸로. 자, 두 번의 기회. PD 두 명이니까.
INFP.
INFP. No.
땡.
ISFJ. ISFJ.
두 번의 기회를 놓쳐가지고, 교수님 MBTI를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laughs> 이 사람들 맞췄어야지, 한 번에. 다음 질문입니다. 오, 이 질문 저 궁금해요. 이거, 저도 이거. 김현아님, 교수님께서는 성선설, 성악설, 그리고 성무선악설 중에서 무엇을 믿으시나요?
그냥 막연하게 인간은 선량할 거야 라는 성선설을 소시적엔 믿었고요.
네.
그러다가 조금 이제 심리학을 배우고 뭐 여러 가지를 하면서 아, 인간은 어쩌면 백지로 태어나서 많은 부분들이 어쩌면 교육과 경험에 의해서 달라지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가 돌아 돌아서 지금 현재는 확실하게 성선설을 믿어요.
헉! 헉! 그래요? 되게 의외의 대답인데요. 오.
그게 이유가 뭐냐면 어쩌면 제가 범죄자가 아닌 피해자들을 많이 만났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정말 심각한 트라우마인데도 그거를 극복을 하세요. 어떤 분은 심지어 그런 걸 딛고 훨씬 성장하는 경우도 있어요. 꽤 많이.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제 외상후 성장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걸 해나가는 걸 저는 옆에서 볼 수 있잖아요. 그 과정을 지켜보면서 인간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인간이 얼마나 현명한지, 뭐 제가 아까도 뭐 2차 피해 이런 얘기 했지만 사실은 대부분의 이웃들이 선량해요. 그래서 도와주려고 하는데 문제는 어떻게 도와줘야 되는지를 몰라서 문제가 생기는 거지, 갑자기 어려움에 처하면 달려가서 도와주는 게 사람이더라고요. 그걸 워낙 많이 보니까 대부분의 인간은 선한 게 맞다고 생각해요.
교수님은 주변에 그런 뭐 착한 사람도 많고 좋은 일을 많이 봐서 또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제가 형사님들 물어보면은 거의 성악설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가 되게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는 건데, 이제 우리가 대리외상이라는 걸 얘기해요.
<laughs> 대리회상, 외상.
대리외상. 네.
예.
그러니까 트라우마를 대신 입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 형사님들처럼 인간에 대한 신뢰 이런 것들을 잃어버리는 게 대리외상이에요.
예.
근데 이제 그것들을 극복하는 게 이제 대리외상 후 성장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이들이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못 보시는 거고, 저는 그걸 보니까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런 차이가 있겠군요. 저도 좀 이제 이런 그것이 알고싶다 프로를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성악설에 가까운 생각을 많이 갖고 있게 되더라고요.
근데 놓치시는 거예요. 그 악인이에게 이용당한 누군가는 너무 선량해서 당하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악인에게만 계속 초점을 맞추니까 모든 게 다 악한 사람들로 가득 찬 것처럼 느껴지는 착시 효과가 생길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오늘 뭐 대답 하나, 말씀하시는 답변 하나하나가 정말 주옥 같아가지고.
아부도 잘하시네요. <laughs>
<laughs> 야, 많이 배워갑니다, 오늘 진짜. 질문이 참 많았는데 이제 드디어 마지막 질문입니다. 저희 그알저알에 빠지지 않는 코너가 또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맛집 추천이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당황하시는 눈빛이 보였는데
근데 어쩌나요? 전 정말 맛집을 몰라요. 저는 맛집에 가서 뭐를 사 먹는 것 자체를 안 하는 사람이어가지고.
그래요? 과연 그럴까요? <laughs> 자, 혹 이게 이제 그냥 아무 맛집이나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가 범주를 정해드릴게요. 우석대학교 근처 혹은 동부 스마일센터 근처에 있는 교수님의 최애 맛집
오, <laughs> 네, 정말.
없어요? 식사는 하실 거 아니에요?
보통은 그냥 연구실에서 햇반으로 때우거나 아니면 배달을 시키고. 아, 그러면
네.
저 학교 근처에 개인적으로는 맛있어서 먹고 싶을 때 가는 곳이 하나가 있어요.
네. 네네. 아, 있잖아요.
그 최애의 맛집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게 가스라이팅이에요.
네. <laughs> 네.
딴 데보다 맛있는 집은 낙지볶음밥집이 있어요.
아, 네.
그건 낙지마을이라고 있어요.
낙지 마을. 어떻게 맛있는 걸 설명해 주세요. 어떻게 맛있고 어떻게 다른지.
그 집이 낙지가 많아요.
네.
1인분에 낙지 한 마리를 줘요.
볶아주는 거예요? 덮밥이 덮어주는 거예요?
밥을 이렇게 흑마늘 밥을 해서 거기에 낙지를 따로 주면 제가 낙지를 잘라서 비벼 먹는 거예요.
네. 오, 그건 저는 못 먹어봤는데 그런 낙지, 예, 그런 낙지 볶음밥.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낙지를 볶아서 통으로 볶아요.
통으로 볶아서 이걸 낙지를 자르고 양념을 부어서 비비고.
어우, 지금 침 삼켰어. 어이, 맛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그 집이 달걀찜이 그렇게 맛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 낙지볶음밥에 달걀찜이 이렇게 나오는데 네, 너무 맛있어요.
아, 매우니까 또. 달걀찜은 보통 그런 집에 다 나오잖아요. 좀 달라요, 다른 집이랑?
근데 약간 눌어서 왜 약간 달걀 탄내가 날 듯 말 듯, 달걀 탄내가 날 듯 말 듯 그게 맛있어요.
아유, 뭐 그 맛있는 거 별로 관심 없다 하시더니 뭐 디테일하시구만요. <laughs> 아, 위치가 어디예요, 거기가?
진천에 가시면 진천 전통시장이 있어요.
네.
전통시장에서 우체국 근처 그 사이 골목에 있어요. <laughs> 그 집 낙지는 정말 맛있어요.
맛있겠다.
<laughs> 생각이 났어.
오늘 우석대학교 교수님이시자 서울 동부 스마일센터 센터장이신 김태경 교수님과 함께 했는데 그알저알 출연하신 소감 궁금합니다.
아주 오래 기억될 즐거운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아, 정말요?
네, 맛집을 찾았으니. <laughs> 더군다나 제가 맛집을 알고 있었군요.
<laughs> 그러니까 교수님도 몰랐던 내 안에 내재되어 있던 그 어떤 미식가로서의 본능이 지금 발휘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laughs> 저희 이제 120만 구독자분들, 그아리 분들이 보고 계시거든요. 우리 그알 애청자이신 그아리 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면서 끝내시죠.
피해자들을 오랫동안 지원하면서 그냥 피상적인 수준이나 진심으로 느끼는 게 인간의 내면에 대단한 지혜가 있다라는 것이거든요. 시청자분들 내면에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려움에 처했을 때는 지혜로운 자기라면 어떻게 했을까 한번 물어보고 내면의 자기와 대화도 좀 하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 김태경 교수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